<laughs>
아, 저번에 말해. 안녕하세요, 블랙크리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블랙크리퍼님의 사촌동생 멧돼지라고 해요. 콧구멍이 완전 대박 큰 그런 돼지 멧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연결?
아, 오늘 소맥 좀 <laughs> 먹었더니 술이 되는군요. 아우, 역시 소맥의 파워. 아우, 대단합니다. 펭귄이 왔네요.
저번에 말했다시피 제가 영상을 찍게 됐어요라고 해.
저번에 말했다시피 제가 영상을 찍긴 했네요. 반갑습니다. 멧돼지예요.
다음에는 원래 블랙크리퍼님이 찍게 됐을 거예요.
다음에는 블랙크리퍼님이 찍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아, 네.
아들!
<coughs> 여러분들 이렇게 사기를 쳐보세요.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 뭐지? 아프군요.
아하, 제가 방송하는 걸 잘 보세요. 보는지 말든지 상관은 없지만. 제가 왜 욕을 하죠? 아, 나 욕을 하고 싶네요. 아, 나 씨발. 아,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제가 잘못 말했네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아, 한번 좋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제가 랩 좀 하는 사람이라. 제가 원래 좀 래퍼예요. 나는 노템전에 아닙니다. 아, 또 씨발 술 취네. 쟤 왜 이렇게 잘해? 아, 죄송합니다. 저 사람이 신이네요. 아니면 제가 못하는 걸까요? I love girl. 아이씨. 아이, 망을 왜 이렇게 잘해, 이제. 안녕하세요. <coughs> 저는 방송을 아까부터 시작을 했고요. 막상 영상을 찍으면 할 말이 없어지죠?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 발리겠네요. <laughs> 하하. I love girl. 아씨. 아, 지금 사촌동생이 언덕이를 했는데 아주 난리가 났네요.
사촌동생이 아주 지금 기분이 아주 그냥.
아유,
아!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저는 멧돼지고요.
멧돼지.
멧돼지라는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요. <clears throat> 아, 저 다음엔 제가 진짜 제대로. 아, 씨. 아, 저런 미친. 아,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제가 욕을 했다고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진짜. 아, 자, 보르지 말든지 상관없지만. <laughs> 보르지 말든지 상관은 없지만 어차피. 아이, 저 씨발. 아, 죄송합니다.
한글 된다.
아, 죄송합니다. 욕을 했어요. 아, 제가 일부러 한 거죠. 모르고 한 게 아니라 일부러 한 겁니다. 착각하지 말아주세요. 이분이 마지막! 아, 소리 질러서 죄송하고요. 아우, 전 역시 별물통 체질이 아닌가 봐요. 제 원래 레벨이 무지개 별물통이라. 아, 무지개 물통이라.
친추는 울트라 삼바님.
친추 걸어주세요. 울트라 삼바라고. 야, 이 자식아! 죄송합니다. 근데 죄송하지만 많이 봐주세요. 왜냐고요? 저는 인기를 얻고 싶어요. 왜냐고요? 저는 인기라면 좋으니까요. 왜냐고요? 곧 있으면은 블랙크리퍼님이 방송을 하겠네요. 저는 이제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아, 또 시방 발렸네요. 아, 와, 와우, 와우, 판타스틱 베이비. 끝! 아우, 뭐라, 왜 이렇게 하니?
호체 스링크.